이렇게 많이 왔다는 게 되게 특이한 거예요. 근데 의외로 이 전시 보는 사람들 그거 다 놓치고 봐요. 자, 이게 왜 특이한 거냐? 이십 세기 독일엔 나치가 있었어요. 나치가 전쟁과 유대인 학살만 일으킨 게 아니에요. 문화 예술을 세게 얘기하면 다 박살내버렸어요, 독일에서. 왜냐? 퇴폐미술이란 걸 규정을 했거든요. 퇴폐미술. 나쁜 예술이라는 거예요. 당시 이십 세기 독일에서는 퇴폐미술이 있었고요. 퇴폐미술 전시도 있었어요. 자, 그 전시 끝나면 작품을 모아놓고 불태웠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이야 예술에 좋고 나쁨이 없죠. 그냥 개성 있는 예술이에요. 자, 근데 이땐 있었어요. 뭐가 나쁜 예술일까요? 이걸 구분하셔야 돼요. 이십 세기 독일에 나쁜 예술이 있었어요. 나치가 규정한. 뭐가 나쁜 예술일까요? 생각보다 쉬워요. 간단해요. 여러분 다 구분할 수 있어요. 딱 봤을 때 못 알아보면 다 퇴폐예요. 무슨 얘기냐? 사람 얼굴이 빨간색이다 퇴폐예요. 형태가 왜곡돼 있다 퇴폐예요. 응, 다 퇴폐예요. 나치에 반항하는 화가 다 퇴폐예요. 그럼 뭐가 제일 위대한 예술이냐? 당시엔 사실주의, 고전주의 요런 것만 위대했어요. 근데 여기를 둘러보세요. 여기 있는 작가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퇴폐예요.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퇴폐 작가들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런 작가들 그림 약탈한 다음에 모아놓고 전시했고요. 끝나면 불태웠어요. 이게 무슨 얘기가 되냐면 이 작품들 까딱 잘못했으면 다 탔어요. 그럼 이게 원점으로 돌아오면 루드비히 부부는 이걸 그냥 사들인 게 아니라 지킨 거예요. 못 태우게. 사비로 사들인 다음에 지키고 나치가 패망하고 시대가 변하니까 기증을 한 거예요. 그리고 알고 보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일반 시민들이 한두 점씩 가지고 있었대요. 그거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위험했거든요. 그리고 기증을 한 거예요. 한마디로 여기는 시민들의 올바른 정신이 만들어준 미술관이에요. 그래서 독일인들 정신이에요. 정신, 자부심이고. 자, 이걸 기억하시고 두 번째.